뭐냐면 제가 책상 정리를 좀 했는데 예전에 쓰던 일기장을 발견했어. 뭐 예전 아니죠. 이천이십이 년에 쓴 일기장아 못 읽어줘. 아닌가? 한번 봐볼게. 아, 일기 쓰는 거 까먹고 살았다. 나 회사 들어갔다. 엄마랑 <laughs> 사이가 안 좋아졌지만 후회 안 함. <laughs> 오랜만에 대학교 일 학년 일 학기를 함께 보냈던 동기들과 다 함께 만났다. 재밌게 놀고 친구랑 둘이서 집에 가는데 왜 요즘 자기 집에, 아, 제가 친구 중에 동기 중에 가끔 자주 놀러 가는 애가 있거든? 근데 그 친구 집에 잘 안 갔었을 때가 있어요. 왜냐면은 그냥 바빠서? 그래서 왜 요즘에 집에 놀러 오지 않냐고 물어봤다. 어? 아니네. 내가 내가 어 뭐지? 그게 아니었나? 나 약간 성격 파탄난 것 같은데? 연락도 안 하는데 집에 왜 가냐고 할 순 없으니 말을 하지 않았다. <laughs> 뭐야! 아니 그런 거였어? 솔직히 와 미친! 야, 나 인상 터졌는데? 솔직히 걘 나한테 소중한 사람이 아니다. 야, 미안하다. 아, 근데 그럴 수도 있지 않나? 나한테 소중하지 않을 수도 있지 않나? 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? 나 이런 사람이었어? 좀 그렇네? 그렇구나. 나, 나 이런 사람이구나.